장은 유아 음악교육입니다. 유아 음악교육은 유의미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해서 음악을 지각하고 음악을 느끼고 반응하며 음악을 즐기게 함으로써 유아의 음악적 감수성과 음악을 인지하는 능력을 개발시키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아 음악교육은 유아에게 음악 작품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고 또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도록 모든 여건과 환경을 체계적으로 제공해주면서 음악을 이해하고 창작하고 연주할 수 있는 잠재적 능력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이 챕터에서는 유아 음악 교육의 목적과 목표, 또 내용을 알아보고 또 학습 방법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음악을 지도해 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유아 음악 교육의 목적을 살펴볼게요. 음악에 대한 심미적 잠재력을 키우고 또 바람직한 음악의 체험을 통해서 유아의 잠재된 능력을 찾고 음악성 개발은 물론 음악을 감상하고 느끼고 표현하며 자아성취를 이룸과 동시에 풍부한 정서와 창조성을 길러 조화로운 인격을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목표는 어, 인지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음악에 대한 변별력, 또 박자를 뭐 변별하거나 음의 고조를 변별하는 변별력, 또 인식력, 또 분류 능력, 서열 능력, 재생 능력과 같은 인지적 능력을 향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언어 능력을 증진합니다. 노래 부르기와 음악 감상을 통해 어휘력을 향상시키고 어, 이제 가사가 이제 생활 주제에 맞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휘력이 향상이 되겠죠. 또 가사에서 쓰는 언어가 약간 도시 감상의 언어처럼 문어체 언어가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특징을 통해 어휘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또 소리와 형태, 문장 구성에 익숙해지도록 합니다. 세 번째, 신체 발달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노래 부르기와 음악 감상, 악기 다루기, 몸을 움직여 표현하기 등의 음악 활동은 유아의 눈과 손의 협응뿐만 아니라 소근육과 대근육의 움직임, 오감각의 활용과 발달을 도와주어서 유아의 신체 능력을 발달시켜 줍니다. 네 번째, 유아 음악 교육은 유아의 정서 발달을 도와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악곡과 음악 활동의 심미적인 체험을 통해서 유아는 정서적 안정감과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서 사회생활에 적용하는 법을 배웁니다. 다섯 번째, 유아의 음악 교육은 유아의 창의력을 신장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유아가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직접 표현함으로써 유아의 상상력과 표현력을 향상시키고 창조적 희열을 느끼게 하여 창의적 사고력과 표현력의 신장을 도와줍니다.
여섯 번째, 유아 음악 교육은 유아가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형성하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음악 활동은 유아의 호기심과 성취감을 충족시켜 줄 뿐만 아니라 유아가 자기 통찰을 할 수 있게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활동하게 함으로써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교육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적인 음악 교육을 위해 교사는 음악의 구성 요소를 잘 이해하고 음악 활동, 즉 노래 부르기, 악기 다루기, 음악 감상에 대한 활동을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에 음악 교육의 내용으로 음악적 요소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의 구성 요소로는 유아교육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음악의 이해 영역인 음, 리듬, 멜로디, 화음, 역동성, 형식에 대해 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음이 있습니다. 톤. 우리가 뭐 티비에 음악 컨테스트 보면 톤이 좋아요 이런 말을 하죠. 그래서 음악, 음이란 음악적 소리를 의미합니다. 유아의 음에 대한 개념은 매우 어린 시기일지라도 자신의 음악적 경험에 비추어 형성되기 시작하고 점차 확장되어 합니다. 유아가 음에 대해 처음 학습하는 것은 정적과 소리, 소음과 음악적 소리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음은 다음과 같이 나눌 수가 있어요. 셈여림, 셈여림은 뭐예요? 음의 강하고 약한 것을 의미하죠. 또 음악의 이해 중 가장 먼저 발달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음악의 셈여림은 소리 크기의 차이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표현력의 다양성과 상관되는 개념으로 클라이막스를 구성할 때 셈여림의 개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단입니다. 예, 장단은 음의 길고 짧은 것을 의미하죠. 유아는 음의 길고 짧음이 있다는 것을 개념화하여 어떤 음은 다른 음에 비해 길거나 짧다는 것을 의식합니다. 세 번째로는 고저가 있어요. 음의 높고 낮음을 의미합니다. 선율은 높음과 낮음, 음의 방향 올라가기와 내려가기, 반복하기, 뛰어 진행하기와 차례로 진행하기, 같은 패턴과 다른 패턴을 포함할 수 있고 음 고저의 요소로서는 음정, 음계, 선율, 음의 조합 등이 있습니다. 유아는 음의 높고 낮음이 있다는 것을 개념화하여 어떤 음은 다른 음에 비해 높거나 낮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음질입니다. 음색은 음의 깨끗하고 선명한 정도를 말하는데요. 음악이 매끄럽지 않거나 초점이 명료하지 않아서 거칠다고 느껴질 때 음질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유아는 어떤 소리는 맑으며 어떤 소리는 음질이 좋고 어떤 소리는 음질이 나쁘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음색, 음색이란 그 소리의 독특한 질에 의한 소리의 차이를 말합니다. 즉 물체의 독특한 재료, 구조, 크기에 따라 구별되는 소리의 차이를 말합니다. 같은 높이와 같은 세기의 음이라도 진동체의 구조, 재료 등에 따라 음색이 달라집니다. 유아는 주변의 소리, 사람의 소리, 또 악기 소리가 각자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며 주변 환경의 목소리와 소리, 악기 소리와 전자음이 서로 어울려 음악적인 소리를 낼 수 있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다음은 리듬입니다. 어, 리듬이란 음악에 있어서의 시간적 개념을 일컫는 것으로 시간적 개념을 일궈, 일깨워줌으로써 음악의 의미를 창출해내는 것이고 일정한 시간 내에 규칙적인 시간의 분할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리듬이란 음의 장단과 셈여림이 시간적으로 결합하여 진행하는 것을 말하고 수평적으로 진행되는 질서 있는 음의 움직임을 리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듬은 음악의 토대가 되고 기초를 이루는 가장 기초적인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면 사분의 사 박자의 리듬은 강약, 중강약입니다. 리듬은 세분화하여 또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는데요. 속도가 있어요. 음악이 연주되는 빠르기를 의미하죠. 그래서 곡의 속도는 음악 분위기에 영향을 미쳐서 속도가 빨라질수록 더욱 흥분하고 열광적인 분위기가 되고 곡이 느려질수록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됩니다. 보통 빠르기, 빠르게와 느리게, 점점 빠르게와 점점 느리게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박입니다. 비트. 심장의 고동처럼 규칙적인 간격을 두고 울리는 소리이며 음의 흐름에서 셈여림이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곡의 시작부터 끝까지 음의 강약이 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표현되는 현상으로서 리듬의 기본 단위가 됩니다. 다음은 리듬 패턴입니다. 리듬 패턴이란 음악의 길고 짧은, 짧은 음이 집단으로 묶여진 것을 말해요. 유아는 리듬 패턴을 경험해 봄으로써 점차 음악과 연관된 분명하고 간결한 리듬 개념에 대한 이해를 발달시켜 나갑니다. 음악은 길고 짧은 음으로 구성된 음의 패턴을 지니고 멜로디나 노랫말은 몇 가지의 반복적인 리듬 패턴을 지닙니다. 세 번째는 멜로디입니다. 멜로디는 음의 고조와 장단이 시간적으로 의미 있는 방식으로 조직되어 고유한 음높이와 흐름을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멜로디는 곡 전반에 걸친 동기 등을 대표로 함으로써 유아가 어떤 곡을 듣고 그것이 무슨 곡인지 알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을 도와주는 음악의 곡조입니다. 네 번째는 화음이에요. 화성은 둘 또는 그 이상의 음이 동시에 소리나는 음악적 현상을 의미합니다. 화성은 각기 다른 음성과 음성, 악기와 악기, 악기와 음성이 동시에 소리를 내므로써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합주, 아니면 음악에 맞추어서 노래 부르기, 두 가지 이상의 악기로 노래 부르기, 이런 것들이 이제 화음이죠. 흔히 이 부, 삼 부, 합창과 같은 경우가 음성과 음성의 화성입니다. 역동성. 역동성은 소리의 표현으로 전반적인 소리와 소리의 크기, 어떤 음악, 크게 또는 작게 내거나 하는 악센트, 소리가 커지거나 작아지는 변화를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형식입니다. 형식은 음악의 구성 요소, 즉 리듬, 멜로디, 화성, 음색, 강약 등의 요소가 전체적인 음악으로 배열되고 조직되어서 그 결과로서 나타나는 형태입니다. 형식에 대한 개념은 음악의 개념 중 비교적 늦게 발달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음악에서 여러분 피아노 배울 때 일 형식, 이 형식 이런 얘기 하죠? 네, 그런 형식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교사 학습 방법을 살펴볼게요. 영유아의 음악 활동 시 교사의 역할은 기능적인 훈련보다는 음악적 흥미, 동기 유발에 더 관심을 두어야 하고 활동을 통한 직접적인 탐색과 참여, 또 다양한 자발적인 표현이 발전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새 노래 배우기가 있어요. 유아교육기관에서의 노래는 교사와 유아가 함께하는 하루 일과 중 매 순간 흘러나오는 것이고 또 단순한 교과적 지식으로서의 음악교육을 넘어서 교사와 유아가 교감하려는 하나의 의사소통 행위이자 교사와 유아, 유아와 유아, 유아와 환경과 소통하는 매개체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노래 부르기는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노래로 표현하고 미적 체험을 하고 또 음악 개념을 형성하여 자신의 감정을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음악 활동입니다. 어, 새노래 배우기의 교수 학습 방법은 노래를 선정하고 도입, 전개, 마무리, 예, 평가 활동까지 한 다음에 어, 관련된 확장 활동을 전개하는 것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래 선정에서는 적절한 노래를 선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 노랫말을 고려할 뿐만 아니라 발달 수준에 적합한 음역. 음역은 도야, 그러니까 다섯 개의 음역을 보통은 저희는 많이 제한을 해요. 도레미파솔, 어, 도에서 끝나면 솔에서 끝나, 도에서 시작해서 솔에서 끝나는 그 안에서. 음역대가 팔 도, 뭐 구 개음 높아지면 유아 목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성, 리듬, 박자, 마디 등의 음악적 개념을 구체적으로 고려해서 음악을 선정해야 합니다.
노랫말은 일반적으로 노래 선정 시 음악적인 면과 문학적인 면이 잘 어우러진 가치 있는 작품을 선정해야 되는데요. 노랫말이 갖추어야 할 조건에는 어떤 요소가 있냐면 아름다워야 되고 긍정적인 느낌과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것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유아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즉 현재의 일상생활에서 체험하거나 경험할 수 있는 사실과 관련되면서 유아가 아름다운 상상을 할 수 있는 것이 좋고 구체적이고 단순한 내용이 좋습니다. 예전에 동요들이 이런 것들이 많아요. 예, 단순한 것들이 유아가 외우기가 좋고 또 쉽게 받아들이고 좋아합니다. 세 번째는 아동문학을 기초로 한 아름다운 동시로서 문학적 구성과 표현 면에서 가치 있는 작품이어야 합니다. 넷째, 노랫말은 짧고 음악적인 요소가 강하며 반복이 많고 즐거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음악적 측면에서는 효과적인 새노래 지도를 위해서는 유아 개개인의 현재 음역과 성대의 성숙 정도 및 경험 정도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즉 너무 무리한 음역의 노래는 피해야 하지만 지나친 음역의 제한 역시 유아의 음역 확장에 적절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음악을 여러 조성으로 바꾸어가며 불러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유아의 실제 음역에 맞는 노래를 선별해서 노래에 대한 흥미를 잃지 않고 자연스럽게 노래할 수 있도록 고려해야 합니다. 조성을 살펴보면 대체로 장조는 밝고 건강한 느낌을 주고 단조는 어둡고 감상적으로 흐르는 느낌을 주는데 유아는 조성에 따른 음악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유아를 위한 노래에는 단조의 곡이 적겠죠. 리듬과 박자에 있어서 유아를 위한 노래에는 사분의 이 박자, 사분의 사 박자의 곡이 제일 많습니다. 이것은 다른 박자에 비해 리듬이 안정되고 또 유아의 걸음걸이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유아를 위한 노래는 복잡한 리듬의 곡이나 호흡에 무리가 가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도입입니다. 도입은 다양하고 재미있는 방법으로 새 노래에 대한 흥미를 어, 살리는 데 주안점을 둬야 되겠죠. 오늘 배울 노래의 제목이나 소재, 노랫말 등에 대한 수수께끼나 실물자료, 또 그림, 사진, 소리, 뭐 손인형, 영상자료 등을 활용합니다. 다음은 전개입니다. 전개는 본격적으로 노래 배우기 활동으로 교사의 노래 듣기를 시작으로 멜로디와 가사를 익혀 자유롭게 불러보는 활동을 포함합니다. 자, 구체적인 방법은 처음에는 일반적으로 교사가 먼저 노래를 들려줘요.
먼저 교사가 새 노래를 분위기를 살려서 전체적으로 자신감 있게 들려줍니다. 이때 교사가 노래할 때 눈을 마주하고 노래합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인 노래 부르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멜로디를 정기, 멜로디 듣기입니다. 교사의 노래를 들은 후 이번엔 멜로디만 들려줍니다. 이때 유아가 가볍게 허밍으로 따라 부를 수도 있고요. 반주는 너무 복잡하지 않게 기본 반주로 하고 멜로디만 정확히 들려줌으로써 유아가 멜로디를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의 소리로 불러보는 거예요. 아나 라나 허밍음으로 불러보는 거죠. 유아에게 어떤 하나의 소리로 불러보고 싶은지 물어보고 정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가사 익히기입니다. 가사판에 제시된 그림이나 글을 함께 살펴보면서 노랫말에 담긴 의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다음은 가사를 넣어 불러보기입니다. 천천히 가사를 넣어 불러봅니다. 이때 교사는 한 소절씩 미리 가사를 이야기해 주면서 해당하는 노래자료의 가사를 손으로 짚어줍니다. 되도록 끊어 부르기보다 전체를 한 번에 부르도록 합니다. 단 특별히 어려워하거나 헷갈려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만 두세 차례에 걸쳐서 반복해서 불러봅니다. 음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음의 높낮이를 교사가 손의 위치로 표현해 줄 수도 있겠죠. 다음은 가사의 느낌을 살려서 불러보는 것입니다. 가사의 느낌을 이해하면서 노래를 불러봅니다. 노래를 잘 부른다는 것이 무조건 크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가사나 느낌을 이해하고 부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유아가 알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다음은 재미있게 반복해서 불러봅니다. 세네 번 정도 반복해서 재미있고 다양하게 불러봅니다. 예를 들어 노래 속에 나오는 의성어를 재미있는 소리로 불러보거나 교사와 유아, 유아가 유아가 한 소절씩 교대로 부를 수도 있겠죠. 또 유아는 자신의 노래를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을 매우 흥미로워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 볼 수도 있고 속도와 크기를 다르게 해서 불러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간단한 율동이나 동작을 넣어서 불러보기도 합니다. 이건 이제 노래가 좀 쉽거나 익숙해지면 하는 활동인데요. 간단한 율동을 넣어서 불러보면 노래의 가사나 분위기에 맞는 율동을 넣어서 함께 협의해서 정한 다음에 율동을 넣어보는 게 예, 좋습니다. 다음은 평가 및 마무리 단계입니다. 예, 이때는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이야기 나누는데요. 음악적 요소와 관련 짓는 목표에 대한 질문을 꼭 넣으시면 좋습니다. 이 노래에서 가장 빠르게 부르는 부분은 어디였니? 가장 높은 음을 내는 부분은 어디였니? 이런 비슷한 분위기의 노래는 또 어떤 노래가 있었니? 라는 예, 발문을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이제 확장 및 연관 활동입니다. 새 노래에 익숙해지면 노래의 어떤 음악 요소에서 흥미있는 부분을 다양한 악기로 연주해 보거나 아니면 노랫말 속에 들어있는 이야기를 극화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원래의 노랫말에 새 노랫말을 만들거나 원래의 노랫말에 새로운 멜로디를 붙여보는 등의 확장 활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악기 다루기입니다. 다양한 음악적 경험 중에서도 기악 활동은 음악 활동의 기본적인 방법으로 모든 연령의 유아가 가장 흥미를 갖고 참여할 수 있는 음악 활동의 한 방법입니다. 예, 악기 다루기 활동은 유아의 음악적 능력과 창의성 및 정서지능뿐만 아니라 놀이성과 자발성, 또 주도성을 증가시키고 유아 스스로 능동적인 학습자가 될 수 있도록 유도해서 음악적 잠재력을 개발하는 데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악기 다루기 활동은 연주곡을 선정하고 악기를 탐색하고 악보를 구성하고 규칙을 설명하고 또 악기를 연주하고 정리를 평가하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주곡 선정 단계에서는 연주하기에 적합한 곡을 선정하는데요. 유아에게 친숙한 노래를 선택해서 노래 전체를 연주할 것인지 특정 부분만 연주할 것인지를 정합니다. 또 악기를 어, 탐색하기 위해서는 먼저 악기 이름, 사용 방법을 자유롭게 탐색하도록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주고요. 유아가 악기를 보고 만지고 두드리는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악기의 사용 방법을 터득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악기의 특성에 따라 어떻게 정확한 소리를 낼 수 있는지 탐색해 봅니다. 악기의 재질이나 연주되는 방법에 따른 소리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가장 아름답고 정교한 소리를 내는 방법을 함께 탐색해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연주악보를 구성하는 겁니다. 예, 유아가 협의해서 유아랑 정하는데요. 노랫말에 맞는 악기와 연주 방법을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림 자료들을 연주악보로 만듭니다. 다음은 규칙을 설정합니다. 예, 연주 이전에 이건 반드시 설정해야 돼요. 주자마자 아이들이 악기를 만지기 때문에 연주를 하기 전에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악기를 연주합니다. 어, 두 가지에서 네 종류를 넘지 않도록 합주를 할 때는 유아가 너무 악기가 많으면 혼란스러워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정확하게 연주하는 것보다는 즐겁게 연주해보는 경험을 어, 유아들한테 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약속된 장소에 정리하는 거. 네, 그리고 뭐 그림자나 이름 같은 거 부착하면 악기 연주한 후에 정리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악 감상입니다. 음악은 이제 처음에는 감상곡을 선정을 합니다. 음악을 감상하는 활동은 청취, 되게 집중해서 음악을 듣는 활동이고요. 이때 리듬, 가락, 화성, 음, 조직, 셈여림, 빠르기, 음색, 구조적인 특징을 생각하고 마음속에 음악과 관련된 느낌을 가지는 정서적, 지적 반응입니다. 여러 장르의 음악을 좀 들려주고 음악에 대한 주의를 기울이고 음악에 대해 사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감상곡은 간결하게 표현된 예술적 악곡을 선정하고 제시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어, 감상 경험이 적은 유아에게는 음악을 먼저 듣는 것이 즐거워야 되기 때문에 곡이 유아의 경험, 발달 수준에 맞게 기반을 둬야 합니다. 또 유아에게 음악 감상 활동을 목적으로 하는 특정한 좋은 곡이 따로 있기보다는 유아의 흥미롭게 듣고 유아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방법적인 측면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들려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신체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곡의 내용을 듣고 상상할 수 있도록 표현된 곡이면 좋습니다. 우리 민속음악도 포함을 해서 우리 가락을 친숙하게 느낄 수 있게 전래 곡도 감상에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음악 감상은 삼에서 사 분 내외가 좋고요. 눈을 감고 들어도 되는데 눈을 뜬 대신 친구를 방해하면 안 되겠죠. 소리를 내면 안 돼요. 그래서 두세 번 반복해서 어, 들어본 다음에 통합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체와의 통합을 통해 몸짓으로 어, 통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조용활동, 뭐 백조의 호수를 들으면서 백조의 가장자리 선을 그어본다던가, 그리고 뭐 샘여림이 느낀 점을 어, 뭐 파스텔로 표현한다던가, 이렇게 조용활동하고도 통합을 할 수가 있고요. 언어 및 극놀이와도 통합할 수 있죠. 그래서 음악 감상곡의 배경, 작곡가, 주제에 대한, 주제에 대한 이야기 나누기 활동을 하고 음악 감상을 할 수도 있고, 또 감상곡을 들은 후에 유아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언어로 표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음악 감상곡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언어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죠. 자, 음악 활동에서의 평가는 다른 영역에 비해서 유아의 심리 상태나 신체적, 정서적 여러 상황이 함축적으로 표현해 볼 수 있는 영역입니다. 평가 방안은 유아의 획일적 점수 매기기식 평가가 아니라 창의성, 표현 능력 및 심리감을, 예, 또 정서적 안정감을 길러줄 수 있는 평가여야 할 것입니다. 이백이십칠 페이지 주교재에 보시면 음악 능력 발달 검사지가 있어요. 소리를 변별하는 거, 뭐 리듬을 표현하는 거, 노래 부르기, 악기 다루기, 음악적 창의력. 예, 이거는 참고해서 한번, 어, 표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제입니다. 새노래 배우기 활동은 유아교육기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음악 활동으로서 체계적인 접근 방법으로 활동에 대한 동기를 유발할 수 있고 유아가 더욱 쉽고 재미있게 새 노래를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이 주교재에는 간다 간다라는 노래를 이제 넣어놨어요. 그래서 간다 간다는 이제 교통단원에 예, 주로 부를 수 있는 노래고, 어, 가사가 되게 쉽고 반복적이에요.
그러니까 유아의 발달 연령 중에 어디? 만 삼 세. 만 삼 세에 예, 가르쳐주는 노래고요. 어, 글자를 숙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이런, 보시면 요게 이렇게 기차가 뒤에 할핀, 예, 뭐 줄을, 낚싯줄을 연결해서 움직일 수 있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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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예, 계속 이렇게 가사가 반복되거든요. 골목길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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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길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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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빵빵 랄라랄라 자동차. 일 절에서는 자동차를 움직이고 이 절에서는 구름 위로, 어, 날아가는 비행기, 삼 절에서는 기차를 이렇게 움직여보면서 유아들과 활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